자, 챌린저 삼의 경기고요. 자, 비담여포 스파, 상대는 제이브, 여포, 테오, 아일린, 뭐 니아까지. 예. 자, 제이브 한방, 아일린 한방. 야, 결투장 오니까 갑자기 네, 날라댕기네요. 뭡니까 이게? <laughs> 자, 분격은 아프죠. 자, 하지만 버텨, 버티고요. 다시 한번 제이브 잡아주고요. 자, 이게 뭡니까? 자, 자, 다 잡았어요. 자, 이제 여포, 이제 비담을 할 일 끝났고요. 여포가 이제 해야 됩니다. 여포가 해야 돼요, 이제는. 여포가 할 때입니다. 음, 어, 비담 열심히 했는데 이제 괜찮아. 어, 좀 쉬고, 이제 여포가 할 차례 됐어요. 각자 일 인분은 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. 자, 시간 조절, 아, 뭐 괜찮아요. 아, 아하, 허허, 이거 여포가 적토를 쓰고 그 다음에 혈풍을 써야 됩니다. 자, 일단 말 끝나기 무섭게 말대로 하고 있어, 있어요. 자, 근데 감전이 아직은 안 걸리네요. 자, 일단 여기서 일단 벗겨집니다. 예, 이제부터는 평타 감전이 들어와요. 자, 반격. 자, 선타를 치고 스킬을 쓰면 이길 수 있습니까? 와, 이거를 이깁니다.